아, 그리고 봄대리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리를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 봄대리에 전화하셔가지고 어, 상담 받으시고 이제 가입을 하셨잖아요. 네, 그때 어, 저 탁대리 구독자인데요 라고 얘기하시면 어, 신규 가입 축하금으로 삼만 포인트를 적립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 힘드셨고 해가지고 어, 봄대리에서 여러가지 이벤트를 해요. 지난주 예, 라이브 때 우리 차과장님께서 메가커피를 삼십 장이나 쏘셨죠. 네, 이번에는 또 삼만 포인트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어, 대리를 새로 시작하시려고 관심 가졌던 분들 한번 전화 한번 해서 상담 받아보십시오. 어디 앞이요? 네네네. 아, 네, 할매 순댓국 알아요. 아, 족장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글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탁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네, 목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자, 여기는 굴포천입니다. 굴포천. 오늘은 출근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켰는데 어, 출근하자마자 지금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일단 첫 콜은 백옷을 갑니다. 어, 오프닝도 안 했는데 벌써, 벌써 콜을 잡았어요. 자, 어, 근데 오늘 바람이 장난 아닌데요. 내일은 또 비 소식이 살짝 있죠. 그래서 어, 오늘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 <laughs> 자, 아, 요 며칠 지금 적응기를 갖고 있는데 생각보다 일이 많이 힘듭니다. 네, 어제도 간신히 들어오긴 했는데 어, 아직은 새벽이 좀 힘들어요. 근데 오늘은 좀 있지 않을까. 오늘 또 목요일이잖아요. 어, 원래 마지막에 보면 목요일하고 어, 금요일이 가장 일하기 좋았던 시기가 아니었나 싶은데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좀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 시 십사 분입니다. 지금 여기 백오십고요. 자, <laughs> 인천 안 가려고 그랬는데 송도, 예, 송도 들어가는 콜 잡았습니다. 송도 삼만 오천 원 주길래 가야죠. 여기서 이십오 분이면 가는데 또 바로, 바로 앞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손이 가게 됩니다. 아, 인천 안 가려고 했는데. 송도는 제가 갑니다. 열 시 반, 요 열 시 반에 언저리에서부터 또 나가는 콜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쯤 되면 저 송도는 들어가는 편인데, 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자, 여기 송도, 여기는 이제 송도 하버뷰고요. 여기서는 저기 옥련동 쪽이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옥련동으로 지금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좀 이동하고 있고요. 손님이 오, 타자마자 팁을 주셨습니다. <laughs> 원래는 그 삼만 원에 후불 오천 원이었거든요. 사무실에서 오천 원 지원해 주는 거였는데 바로 그냥 사만 원 주시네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에 와서 개꿀이죠. 꿀. 아, 네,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인데요. 지금 큰일이 생겼습니다. 큰일. 뭐냐면 어, 제 휠에 어, 배터리가 없어요. 뭐지? 어, 이거 지금 보시면, 자, 보이세요 이거? 배터리가 무심코 봤는데 지금 한 칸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도 꺼내야겠다. 어, 며칠 나올 때 배터리 체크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 한 칸밖에 없다는 얘기는 어제, 어제도 충전이 안 됐고 그저께도 충전이 안 됐다는 얘기인데, 음, 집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코드가 빠져있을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나올 때 체크를 안 한 제 잘못이죠. 이거 큰일 났네. <laughs> 방법을 좀 바꿔서 안에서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 네, 아, 방금 콜 잡았습니다.
멀리 안 나간 게 다행이네요. 이거 이거 참. 자, 일단은 작전동 현대 이 차, 네, 그쪽으로 갑니다. 금액은 삼만 원이고요. 아, 가서 안에서 어떻게 움직일 건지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어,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여기는 현대 이 차고요. 아싸리 그냥 집에 가서 충전을 하고 나올까요? 충전을 하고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충전을 싹 하고 한 오십 퍼센트까지만 채운 다음에 나올까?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것도. 일단은 삼산동 쪽으로 가겠습니다. 계산동으로 들어가느니 차라리 삼산동 쪽으로 건너갈게요. 네, 아, 지금 저는 집으로 급하게 왔습니다. 지금 배터리 상태가 프로까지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언덕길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조금만 언덕 올라가 버리면 그냥 컷 당해버리거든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집으로 들어갑니다. 참 이런 날도 있어요. 여러분들 장비 타시는 분들은 그래서 장비 점검을 꼭 해야 되는 겁니다. 저도 요새 좀 바빠가지고 장비를 체크를 못했더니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제 잘못입니다. 아, 아, 원인이 저거였네요. 빨리 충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 지금 방금 나왔는데, 아, 나오자마자 한 콜 놓쳤어요. 여기서 목동 가는 건데 여기가 아니고 저기 장례식장이거든요. 장례식장에서 목동 가는 건데 오만 원짜리였거든요. 야, 한 방에 그냥 해결할 수 있었는데. 일단 저는 여기 어, 삼산동 먹자골목 쪽으로 일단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콜들은 상동에서 대부분이 올라오고 있고요. 아, 그 목동이 혹시 화성 목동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배터리가 현재는 딱 사십 퍼센트입니다. 사십 퍼센트. 이게 두, 두 시간 좀 넘게 충전을 했는데 한 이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찬 거거든요. 네, 배터리가 이게, 어, 생각보다 이렇게 길게 가지 않습니다. 요, 요 상태면 오십 퍼센트 미만 떨어지면 좀 조심히 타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순간적으로 속도를 냈을 때 배터리가 많이 씁니다. 그때 컷을 좀 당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십 퍼센트면은 조심조심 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평소랑은 좀 다르게 다닙니다. 멀리 있는 거 잡는 것도 조금 피해야 되고, 되도록 주변에 있는 콜들을 좀 노리면서 어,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까지 일이 있으면 계속 탈 건데요. 오늘 열, 지금 한 십만 원 정도 찍었더라고요. 마음 이렇게 욕심 크게 안 내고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정도 목표를 해가지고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없어요. 일이 없다고 다들 난리더라고요. 아, 현재 시간은 세 시 이 분이고요. 나온 지 한 삼십 분 만에 첫 콜 잡았습니다. 여기서 월곡 가는 거 이만 원에 올라오길래, 아이 뭐야, 이만 원에 지금 가라고? 이 시간에도 저는 콜을 고르고 있었죠. 예, 금액이 올랐습니다. 네, 삼만 원으로 한 번에 뛰네요. 네, 바로 잡았습니다. 네, 아, 현재 시간 세 시 삼십이 분입니다. 여기는 월곶이고요. 여기 이제 건너가면, 어, 얼마 전에도 지나갔었죠. 철길 건너가면 바로 소래입니다. 소래. 소래 이 시간에는 콜이 없을 것 같고요. 요거 지나서, 어, 소래 지나서 인천 논현 정도까지 들어가면 한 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뭐 구월동 가면 그래도 좀 콜이 있더라고요. 늦게까지. 그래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가보고 없으면 구월동으로 일단 나가야겠죠. 네, 현재 시간은 네 시 사 분입니다. 자, 여기 지금 나오는 길이었어요. 여기 구월동 도림동이죠. 여기 도림동이네요. 도림동에서 구월동으로 지금 나가는 길이었는데, 요 도림동에서 숭의동 가는 콜이 하나 떴어요. 그래서 바로 잡았고요. 금액은 만 칠천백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만 원 조금 넘은 거죠. 네, 이 시간엔 주면 움직여야 됩니다. 네, 현재 시간은 네 시 삼십칠 분입니다. 여기는 숭의동이고요. 또 이제 좀 나가면 제물포고 옆에서 쭉 넘어가면 이제 주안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안 쪽으로 일단 이동을 할 계획이고요. 콜이 없었잖아요. 오늘 생각보다 콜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일이 없으면 음, 금요일날 네, 콜이 엄청나게 많이 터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 아, 콜 잡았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서, 어, 부천 원종동 갑니다. 금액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부천 들어가면 부천이야 뭐 저희 집 복귀하는 게 더 쉬운 동네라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새벽에도 콜이 나옵니다, 여러분. 포기만 하지 않으면 돈 버는 거예요. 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여기는 부천, 네, 원종동이고요. 자, 이제 슬슬 이쪽으로 넘어가서 중동 쪽으로, 네, 건너가려고 합니다. 날이 점점 밝아오죠. 배터리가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집에 가는 것도 지금, 어, 간단간단해요. 여기서 가는 거리도 좀 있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천천히 중동 쪽으로 가면서 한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기는 상동이고요. 자, 이제 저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부천에서 건너오고 있는 중간중간에 어, 간간히 콜은 보이긴 했는데 기체가 지금 배터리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잡으러 가기에는 가다가 이 멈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포기했고요. 근처에 있는 걸 하나라도, 하나라도 좀 나와라 라고 해서 보고 있었는데, 어, 그거는 안 나오더라고요. 새벽에는 확실히, 어, 좀 이렇게 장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좀 유리하구나 라는 생각도 좀 많이 했고요. 또 배터리 관리를 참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아, 뭐 이러나 저러나 제가 잘못해서 벌어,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반성해야죠. 집에 가서 반성하고 <laughs> 내일은 안 그러고 풀 충전해가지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시간 제한이 풀리고 나서 첫 번째 맞는 금요일입니다. 좀 기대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네, 월요일하고 목요일처럼 콜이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좀 걱정도 좀 됩니다. 나오겠죠 뭐. 그동안 억눌렀던 거 터져야 되잖아요. 이번 주 금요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힘이니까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